안녕하세요. 책을 읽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많은 힘이 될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서 실수하는 말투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되곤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도서에서는 어떻게 하면 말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말투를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일본 최고 자율신경의사의 말하기 수업. 도서명 나는 당신이 스트레스 없이 말하면 좋겠습니다. 고바야시 히로유키 지음, 조민정 옮김. 낭독할 부분은 팔 장 가족 사이가 돈독해지는 말투에서 백구십일 페이지 부부 사이를 한층 깊게 만드는 말, 고마워와 미안해. 백구십사 페이지 부부 사이에서 해서는 안 될 말. 십이 장 이백사십팔 페이지 소중한 사람을 잃었을 때 자기 자신과 대화하기입니다. 부부 사이를 한층 깊게 만드는 말, 고마워와 미안해. 얼마 전 후배 의사가 지병으로 세상을 뜨고 말았다. 임종 때 그는 자신의 아내와 딸에게 이 말을 남겼다고 한다. 정말 고마워. 미국에서 자란 그는 나와 함께 럭비 경기를 하던 학창시절에도 고맙다는 말을 자주 썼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역시 그답다는 생각이 들며 가슴이 뜨거워졌다. 물론 평소에도 고마워가 좋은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가 남긴 말을 전해들으니 새삼 무게감을 실감할 수 있었다. 동시에 부부와 가족의 인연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었다. 부부라는 관계는 정말 신기하다. 평생 함께 있고 싶다고 느낄 만큼 소중해서 결혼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남보다 무심하게 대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부부는 엄청난 시간을 공유하게 된다. 예컨대 서른 살에 결혼했다고 가정해보자. 평일에는 평균 열두 시간 집에 있고 연간 백이십 일의 휴일이 있으며 쉬는 날에 이십사 시간 함께 보낼 경우 팔십 세까지 산다면 총 이십구만 천 시간이나 함께 있는 셈이다. 그러니 배우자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존재임이 틀림없다.
이렇게 가까운 사이인 만큼 부부 사이에서는 싸움과 갈등도 자주 일어난다. 늘 사이좋게 풍파 없는 일상을 보내기란 거의 불가능하리라. 하지만 자신과 배우자의 자율신경을 바로잡아 안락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 바로 두 단어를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고마워, 미안해. 감사와 사과는 소통을 위한 궁극의 처방이다. 이를테면 텔레비전을 보고 있을 때 아내가 당신이 설거지 좀 해 하고 따지듯 말하는 것과 여보, 시간 있을 때 설거지 좀 해줄래? 하고 부탁하듯 말하는 것은 듣는 사람의 기분이 하늘과 땅 차이이다. 내가 후자의 말을 듣는다면 약간 귀찮은 생각이 들더라도 어쩔 수 없이 곧바로 텔레비전을 끄고 설거지를 할 것이다. 한편 말하는 쪽의 입장에서도 고마워와 미안해는 마법 같은 말이다. 처음에 이 말을 붙이고 시작하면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기 때문이다. 어떤 말이든 앞에 미안한데를 붙이면 따지듯이 말하기 어렵다. 미안해 하고 먼저 상대방을 존중하면 해줄래? 하고 저절로 부드러운 말투가 되기 때문에 자율신경의 균형이 망가지지 않는다. 그러면 상대방이 쉽게 받아들이게 되어 부부 사이가 원만해지는 선순환이 일어난다. 나는 영국에서 유학한 경험이 있어서 평소에도 thank you라는 말을 자주 쓴다. 어떨 때는 가수이자 배우인 타니무라 신지처럼 고마워요 오 하고 장난스럽게 말하기도 한다. 말투는 십인 십색 달라도 감사와 사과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는 것은 어떤 부부 사이라도 돈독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말을 아무리 많이 쓰더라도 한 푼도 들지 않는다. 돈도 들지 않고 장점만 가득한 이 말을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은 큰 손해이다. 부부 사이에 해서는 안 될 말. 어떤 변호사에게 이혼하는 부부는 서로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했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민폐이다. 당신과 결혼한 것을 후회한다. 등의 말이 그에 해당한다.
상대방을 완전히 부정하는 말을 썼으니 관계 회복이 힘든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두 번 다시 돌이킬 수 없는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평소에 말하는 연습을 해두는 게 좋다. 이를테면 부부가 오래 함께 지내다 보면 서서히 옷차림에 무심해지기 마련이다. 한껏 신경 써서 데이트하던 시절이 그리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말한 적은 없는가. 당신 진짜 아줌마 같다. 그러면 아내도 기분이 상해 똑같이 기분 나쁜 말로 되받아치게 된다. 옷차림에 신경 쓰기는커녕 서로의 혈류만 나빠질 뿐 이득이라고는 하나도 없다. 그러니 만약 아내 혹은 남편이 복장에 신경 쓰길 바란다면 상대가 괜찮은 옷을 입은 날 이렇게 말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 옷 잘 어울리네. 나는 당신이 그 옷을 입는 모습이 좋아. 이런 말을 들으면 상대는 칭찬받은 기분이 들어서 더 멋을 부리고 싶은 마음이 들 것이다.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을 바꾸게 하는 건 역시 말투에 달려있다. 결국 평소 상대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이 원만한 부부관계를 만드는 비결이다. 반대로 상대를 부정하거나 깎아내리는 말투를 사용하면 관계가 삐걱대고 심한 경우 아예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이 되기도 한다. 소중한 사람을 잃었을 때 자기 자신과 대화하기. 내가 고등학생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당시 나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많은 위로의 말을 들었다. 그때마다 마음은 감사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런 말이 다 무슨 소용이야 하는 생각이 컸다. 소중한 사람을 영영 잃는다는 것은 인생에서 엄청난 큰일이고 결국에는 혼자 극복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당시 어머니를 보내드릴 때도 나는 무의식 중에 나 자신과 이런 대화를 나눴다. 어머니와의 소중한 시간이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 하지만 즐거운 추억도 많아. 맞아. 어머니와 함께 있으면 참 즐거웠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지만 그래도 어머니가 있어서 행복했어. 분명 제서생에서도 즐겁게 지내실 거야. 이렇게 나 자신에게 던지는 물음이기도 하고 어머니에게 던지는 물음이기도 한 대화를 한동안 계속해왔다. 그런 식으로 조금씩 마음을 정리해 나가던 것이다. 괴로운 마음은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자신과의 대화를 계속하다 보면 아주 조금씩이지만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